네, 코리아리그 세 번째 경기 하늘내린 인제와 비트캡슐의 경기가 막 시작이 됐습니다. 하늘내린 인제가 이 득점을 먼저 성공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있고요. 앞서 있었던 포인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일단 일 승을 챙긴 상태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하늘내린 인제는 이번 경기를 잡게 되면 조 일 위가 확정되죠.
네, 김민섭, 박민수에게 손쉬운 득점으로 성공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비트캡슐은 지금 공을 던지는 김상훈 선수가 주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비트캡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전문 엘리트 선수 출신들이 아닌 비선출들의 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박래윤 선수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박래훈 선수의 동생인데 유일한 엘리트 선수 출신입니다.
그렇죠. 창원 엘지에서 선수 생활을 한 바 있습니다. 김민섭이 돌아서면서 올려놓을 때 파울. 자, 비트캡슐, 네,
뭐 김민섭 선수는 삼 대 삼 씨렉스 팬들은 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지금 국가대표 선수고요. 내외곽이 가능하고 특히 외곽 슛에 장점이 있는 선수죠.
장점이 있죠. 자, 비트캡슐이 신장면에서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센터의 공백, 이것을 어떻게 최소화시키느냐, 방덕원과 하도현을 어떻게 막아내느냐, 아, 이게 승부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일 대일 매치업상으로 봤을 때는 하늘내린 인제가 한 수 위지만요. 그동안에 얼마나 비트캡슐이 준비했느냐가 아마 경기력에 나타날 겁니다.
네, 김상훈의 스크린을 받아서 던졌습니다만,
다시 살려냈는데요.
아, 골밑에서 득점 성공했고 김민섭을 앞에 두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박래윤.
박래윤.
자, 지금 대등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아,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어, 예상보다는 비트캡슐이 상당히 선전해주고 있고요. 지금 많은 높이 차이와 경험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박민수 선수가 다시 들어왔고 하도현 선수의 프리드로입니다. 하도현의 득점으로 칠 대 오. 박래윤, 김상훈의 스크린을 이용했습니다. 여의치 않아서 뒤로 빼주고 김상훈이 그대로 던지는데요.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박민수 골밑에 하도현에게 연결할 때 김상훈의 파울.
아, 지금은 아직 그 팀 파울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득점과 파울 하나 바꿀 수 있다 그러지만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누적이 된다면 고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팀 파울이 일곱 개 이후부터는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 이 분 정도 지났는데 벌써 팀 파울이 세 개거든요.
방덕원. 네, 지금도 파울이 불렸어요.
지금 벌써 네 개째.
김상훈 선수의 파울.
어, 일 대일 매치업에서 사실 방덕원 선수를 정상적으로 막아낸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키 차이도 많이 나고.
근데 저런 부분에 있어서 빨리 판단해야 될 게 방덕원 선수의 포지션이 좋을 때는 그냥 득점을 허용을 하는 게 낫습니다.
네. 아, 지금은 김상훈 선수가 밑에서 잘 긁어냈고, 김상훈 외곽으로 내줬고 다시 한번 돌파하다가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박래윤
박래윤의 뱅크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양팀이 계속해서 득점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박래윤이 아, 이번에도 실패. 박민수가 멀리 쳐냈습니다. 김민섭,
굉장한 혼전이죠.
박래윤 왼쪽에 비었죠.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네요.
네, 박관윤 선수의 이 득점. 자, 지금도 이런 미스매치를 잘 활용한 예예요.
자, 기-, 저런 부분들이 하늘내린 이재팀이 노련하다는 거거든요.
김민섭 선수가 쉽게 갈 때는 쉽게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동점이 됐어요.
박민수 라인 확인하고 꽂혔습니다.
자, 박민수가 지금 골 밑에 있던 방덕원과 본인의 슈팅 찬스를 고민을 했는데 자, 본인이 던진 선택이 맞았네요.
네. 박민수 선수가 포빈과의 경기에서도 폭발적인 스피드와 화려한 기술을 보여주면서 어, 경기를 이끌어 나갔거든요.
이 쓰리 엑스 쓰리는 특화되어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선수입니다.
네. 십 대 팔로 하늘내린 인제가 앞서 있는 상황이고 박민수가 다시 한번 던집니다. 방덕원이 한 손으로 잡아서 putback 득점.
나 다시 뺏어냈어요.
박민수 정중앙에서 이번에도 방덕원! 같은 패턴인데
뭐 골 밑에서는 뭐 방덕원 선수에 대한 해결책이 보이질 않네요.
네. two-man game 이후에 골밑 연결까지. 그러나 하도현의 블락슛. 박민수 다 제쳐놓고 뱅크슛 성공.
자, 그러면서 자, 본인들의 선수 교체를 위한 파울을 또 자연스럽게 이제 저런 것들이 삼 대 삼 운영 능력이거든요.
확실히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 하늘내린 인제가 어, 노련하다는 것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박관윤 선수의 이 점 슛 장면이고요.
방덕원의 에이피에스에 의한 하도현의 득점.
하도현의 득점. 박래윤 선수가 또 하나 해줬었고요.
지금 김영진 선수였죠?
방덕원 선수의 putback 득점 두 개가 생각보다 어, 좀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먼 거리 골대 뒤로 넘어가면서 공격권이 바뀌죠.
음, 김영진 선수도 보면 아, 지금 박관윤 선수였나요?
네, 박관윤 선수요.
삼 번이죠. 네. 외곽슛 능력이 있는데 자, 이게 연속적으로 좀 터져주면 좋을 텐데요. 갈 길 바쁜 비트캡슐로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박민수가 오른쪽으로 빠져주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번엔 손에서 살짝 빠진 듯 박래윤이 끌고 나오면서 앞에는 김민섭, 아, 하도현 선수군요. 아, 네, 하도현 선수의 반칙이 지적이 됐고,
자도현 선수의 반칙이죠. 하늘내린 인재는 이제 팀 파울이 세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런 적절한 파울 활용은 오히려 팀 흐름에 도움을 주죠.
네, 김상훈이 자, 골밑에서 putback 득점까지 성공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는데요. 박래윤 꽂혔습니다. 박래윤의 이 득점. 자, 점수가 벌어지나 싶었는데 어느덧 석점차까지 따라왔습니다. 김민섭이 올려놓는데요. 하도현이 김민섭에게 손쉬운 득점.
지금 뭐 골밑 공략에 대한 대비책이 지금 없는 비트캡슐이에요.
네, 여기서 또 실책이 나오면서
워낙 그 높이적인 부분이라든가 경험적인 부분에 있어서 인제 한 수 위지만 비트캡슐 굉장히 지금 선전하고 있어요.
네, 자, 신장면에서 방덕원 선수를 막기가 쉽지 않은데 재차 잡아서 방덕원의 득점까지. 자, 이번에는 김상훈 선수의 득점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멋진 바스켓 good.
자, 그러면서 방덕원의 반칙까지 이끌어내는, 자, 다시 한번 확인하실까요?
방덕원 선수를 앞에 두고도 주눅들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을 얹어놨습니다.
어, 지금 비트캡슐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비록 뭐 상대가 강팀이긴 하지만 어? 그런 거와 영-, 관계없이 본인들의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도 아직까지는 결과를 알 수 없습니다.
가시권이에요.
아, 그러자 박민수 선수가 대응을 합니다.
자, 지금은 하도현 선수의 터치아웃이죠.
오늘 제가 말만 하면은 그 다음 상황이 벌어져서, 자, 하늘내린 인제가 다섯 점을 앞서 있는 상태고, 박래훈의 공격, 김상훈이 박래훈에게, 앞에는 하도현, 여의치가 않습니다.
자, 시, 신장 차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지금 돌파하다가,
어, 들어갔어요.
아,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득점이 하나 나왔습니다. 김민섭 다시 골 밑에 있는 방덕원에게 연결할 때 공을 빼내는 비트캡슐, 다시 한번 two-man game, 김상훈이 레이업!
반칙을 얻어냈네요.
아기자기한 플레이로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네요.
어, 신장이 적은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정말 바람직한 플레이인데요.
네.
거기에 지금 인제 선수들이 조금 당황하는 모습입니다.
김상훈 선수가 끊임없이 움직여주면서 공간을 어떻게든 만들어내고 있고, 그런 공간들의 적절한 패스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점수도 십칠 대 십사 석점 차로 좁혔습니다.
아,
박민수가 그러나 박래훈을 쉽게 뚫어냈습니다.
늘어나죠?
팀이 어려울 때마다 박민수가 있네요. 다시 한번 two-man game, 김상훈의 득점.
아, 김상훈 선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은 홀딩 반칙이죠.
자, 이 장면인데 여기서도 two-man game이 나오면서 김상훈 선수가 방덕원 선수를 따돌렸습니다.
박관윤 선수의 패스가 정말 슈팅하기 좋은 위치에.
알맞게 들어갔죠.
네.
다시 한번 박민수, 그러나 방덕원, 이 패턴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아, 좋은 패스예요.
다시 한번 <laughs> two-man game이 나오면서 양 팀이 비슷한 스타일로 계속해서 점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인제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워낙 그 기량들이 출중하지만요.
네.
지금 그 비트캡슐의 추격에 조금은 버거워하는 게 느껴져요.
자, 비트캡슐은 다시 한번 뚫어내는 김상훈.
자, 이제 원 포지션이에요.
십구 대 십칠, 이 점 슛 하나면 동점에 가능해집니다.
아, 또 턴오버예요.
경기 중반 이후에 비트캡슐이 더 힘을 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추격하는 사람의 긴장이 더 절실하지 않습니까? 그런 게 지금 경기력에 나타나고 있는 게 좀 느껴지네요.
그렇죠. 오히려 하늘내린 인제가 경기 템포가 더 빨라지면서 실책이 나오고 있는 모양새고,
저건 분명히 본인들의 페이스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잘 보이지 않던 턴오버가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비트캡슐은 계속해서 김상훈 선수를 활용한 two-man game으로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박래윤 돌파해서 앞에 하도현이 있습니다만 아, 아, 이 득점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 이 득점 아쉬워요.
하도현에게 미스매치죠?
<laughs> 지금은 two hand checking이라는 김성수 심판의 시그널인데요. 맞습니다. 지금은 워낙 신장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요.
네. 아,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가 두 개가 주어질 텐데 아, 이 파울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시간은 많지만 인제팀이 이 자유투 모두 성공시키면 경기가 끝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십일 win으로 경기가 끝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이십 대 십칠, 과연 하도현 선수가 경기를 끝낼 것인지. 자유투 두 번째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파울인데요.
아, 지금 violation인 것 같습니다.
아, violation이 불렸, 아, 그러면 다시 한번 슛을 던지겠습니다.
네. 원샷을 더 쏠 수 있게 되겠죠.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하도현. 하도현 <laughs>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아직까지 비트캡슐에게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팀원, 팀원들한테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요.
자, 슛이 들어가지 않았고 그대로 아웃되면서
오늘 이 부분이 이제 오늘 마지막 경기인데,
네, 박민수.
아, 박민수가 처리를 할 것 같아요.
자, 일 대일 상황에서 드리블 돌파 빼줬습니다. 김민섭의 오픈 이 점 깨끗합니다. 김민섭의 마무리.
제일 경기에서 이 경기도 김민섭의 손에 의해서 하늘을 내린 인제가 이 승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조 일 위로 내일 결선 리그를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내린 인제가 비트캡슐을 맞아서 어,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결국에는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비트캡슐과 포윈이죠.
네.
예, 경기에 따라서 예선 아, 사 강전이죠.
사 강전 대진이 완성이 되겠죠.
아, 사 강 진출팀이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의 경기가 잠시 후에 펼쳐질 텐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아프리카 프릭스와 피씨의 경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양산입니다.